안녕하세요. 어, 가수 소원이에요. 오늘은 문득 어, 이 곡이 떠올랐어요. 그래서 음악실에 와서 어, 그 옛날을 생각하면서 불러보고 있습니다. 어, 여고 때, 그때 제가 뭘 알았을까요? 어, 선생님들께서 이 곡을 제가 부르지 않으면 수업 시작을 안 했어요. 그때는 몰랐는데 지금에 와서 또 이렇게 불러보니까 조금은 뭘 안 것도 같고 감회가 새롭습니다. 어, 혜은이의 과거사라는 곡입니다. 어, 들려드리겠습니다.
아무것도 말하지 말아요. 옛사랑 생각도 말아요. 어쩌다 과거는 있겠지, 상처도 있겠지. 그래도 말하지 말아요. 여자는 언제나 첫사랑이기를 생각하면서 사는 걸 아시나요? 지나간 세월이 상처인들 내 사랑이 변할까요? 갈 때는 다시 일어나요. 여자의 정 하나만 생각해 주세요. 옛날은 잊어주세요. 아무것도 묻지는 말아요. 지난 일 뭘 해요. 어쩌다 알 수도 있겠지. 오해도 있겠지. 그래도 말하지 말아요. 여자는 언제나 마지막이기를 생각하면서 사는 걸 아시나요? 지나간 세월이 상처인들 내 사랑이 변할까요? 사랑은 다시 피어나요. 여자의 정 하나만 생각해 주세요. 옛날은 잊어주세요.
감사합니다.